타락한 이후에 생긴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있어서는 안 될 것이고 타락하지 않은 세계의 영계가 있어야 됩니다. 구원 섭리의 뜻이 끝나가지고 오시는 재림주가 이 땅 위의 뜻을 완성해가지고 새로운 영계로 개조되어야 본연의 영계로 돌아간다고요. 복귀되어야 한다고요. 복귀. 구약 성경에도 예언서가 많아요. 예언서들이 많이 있지만 거기에는 영계에 대해 확실히 안 나와요. 신약 성경에도 묵시록이 있지만 이 묵시록 가지고는 영계를 모릅니다. 누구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나 성약시대는 완성시대라고요. 완성시대는 지상의 모든 것이 완성되는 때인데 이것이 끝날 때가 되면 영계와 길이 연결된다고요. 그러니 영계의 사실을 확실히 알지 않으면 엇나간다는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상헌 씨가 원리를 중심 삼은 그 배경이 앞으로 이룰 수 있는 하늘의 내용을 가지고 시작되었다는 것과 현상적 세계를 시정하기 위해서는 참부모가 와야만 된다는 그 내용을 골자로 가르쳐주는 거라고요. 아주 말씀 선집 이백구십삼 권 구십 페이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귀한 간증을 해주신 우리 이수연 이노우의 아키코 가정을 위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예, 문화적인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난다는 것을 새삼 깨달으면서 우리의 한일 가정 우리 식구님들이 얼마나 대단한가 <laughs> 새삼 또 느끼게 됩니다. 장례 문화만 해도 이렇게 다른데 그러면 장례 문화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문화는 또 얼마나 달랐을까요? 비행기로 두 시간이면 가는 그곳이지만 어, 비슷한 생김새에 어, 그럴 줄 알았는데 이렇게나 다른 문화가 만나서 산다는 건 정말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어, 저도 언제 한번 이렇게 에, 일본에 우리 성화 씨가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요. 저도 우리 장로님처럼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와, 그 고인이 이제 화장을 하면 뼈만 이렇게 남잖아요. 그걸 보여줄 일이, 그리고 나도 볼 일이 앞으로는 없을 줄 알았는데 그걸 야, 그대로 뼈가 이렇게 있으면서 이렇게 있는 모습이 내 눈앞에 있으니까 이건 뭐 평소에 고혈압이 있지 않은 사람도 가면은 와, 뭐야. 그런데 젓가락을 하나씩 줘요. 떨리는 손을 붙잡고. 그리고 그 젓가락으로 이렇게 그 고인의 이 마지막 몸을 이렇게 함에 넣는데, 와, 이렇게 다르구나. 또 어, 한국의 문화가 맞다, 뭐 일본의 문화가 맞다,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아, 서로 서로 다른 그런 문화가 우리가 만나면서 살고 있다는 것. 야, 그것 참 대단하고, 어, 오늘 또 우리 예, 아키코 원사님께서 이 축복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해 주셨는데요. 마침 오늘 저도 그러한 말씀으로 드리고자 했었는데 참으로 하늘이 인도하신 것이다 생각이 됩니다. 저희가 지난주 우리 오균호 특별 순회사님을 모시고 함께 효정 부흥회를 했습니다. 효정 부흥회를 우리가 뜨겁게 드리면서 우리 가정에 드리워져 있는 영적인 내용들을 정리하는 그러한 시간을 가졌고요. 그리고 그 주 수요일에 우리 이제 기도실에서 우리 이노우에 사다이치 우리 식구님 기도회를 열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일본에서 진행이 됐기 때문에 어, 한국에서도 우리 아버지를 위해서 정성을 들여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 그러면 어, 간단하게나마 그래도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 아버지가 보다 더 영계에 잘 안착하실 수 있도록 하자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제가 어, 기억이 납니다. 제가 이렇게 과천교회로 얼마 오지 않고서 어, 얼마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우리 김덕순 우리 권사님의 우리 어, 그 아버, 어, 어머니, <laughs> 죄송합니다. 어머니, 우리 성화식이 제주도에 있었어요. 그날 우리 재직회장님으로부터 듣고, 아, 재직회장님이 우리 목사님 같이 가시죠. 가지고 그날 비행기 티켓을 끊어가지고 바로 어, 그때 제주도로 날아갔던 기억이 납니다. 왜 우리는 그럴 수 있는가? 참부모님을 통해서 우리는 식구라고 하는 그 이름으로 우리가 만났기 때문에 그 사람이, 그분이 제주도에 있어도 어, 나는 달려가서 그분을 한번 이렇게 한 번도 내가 일면식이 없지만 그래도 우리의 식구라는 그 마음으로 간다라는 것. 마찬가지로 저도 우리 이노우에 사다이치 우리 식구님 한 번도 당연히, 당연히 뵌 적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모두가 다 한 식구이기 때문에 나의 아버지, 나의 할아버지가 성화를 하신 그 마음처럼 그래서 우리 같이 기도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요, 우리 모든 식구님들, 그 모든 식구님들의 부모님 혹은 자녀 혹은 뭐 친척 다 제 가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야지만이 우리 가, 우리의 공동체가 더욱더 사랑이 넘치는 그런 가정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 우리 사다이치 아버지께서 모진 풍파와 그리고 전쟁통에서도 정말 어렵게 이겨내시고 승리하셔서 구십사 세의 선상에 오르셨고, 무엇보다도 우리 이노우에 아키코 권사님을 뜻 앞에 이렇게 바쳤다는 것은 우리의 영계에 가서도 충분히 자랑할 수 있을 만한 그러한 내용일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다들 잘 아시겠지만 오늘은 어, 영계의 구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참부모님께서 주신 말씀과 원리 말씀을 통해 어, 영계의 이 구조를 어, 다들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지만 오늘 함께 복습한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우리가 축복가정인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또 크나큰 특혜를 받고 있는가 하는 것을 상기해 보면 좋겠습니다. 지금요, 지금 영계는 복잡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원래는 복잡하지 않았습니다. 타락하지 않았다면 지상에서 약 한 백 년 살고 당연히 가게 되는 세계로 인식되어 있는 이 무형 실체 세계로 직행할 것입니다. 우리의 영안이 닫혀 있고 영적 오감이 모두 닫혀 있는 지금 이 상태에서는 느끼지 못하겠습니다만 타락하지 않은 본연의 세계에서는 다 느끼고 있기 때문에 영계로 가는 것이 뭐 두렵거나 공포스럽다거나 그런 것이 아닌 기쁘고 환희로 당연히 가게 되는 그런 것으로 인식하게 될 것입니다. 복잡한 그 세계가 아닌 유형실체 세계 그리고 무형실체 세계, 이렇게 형상적인 부분, 성상적인 부분, 이렇게만 구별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타락으로 인해 인간은 하늘 부모님을 느끼지 못하게 되었고 또 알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정적인 이유는 하늘 부모님의 자녀가 된 것이 아니라 사탄의 자녀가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저 본향 땅은 오직 하늘 부모님의 자녀만이 가는 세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간이 하늘 부모님이 계시는 본향 땅으로 가지 못하게 되니 천국은 어떻게 되어 있다고요? 텅텅 비어 있다 라고 참부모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사탄이가 가장 좋아하는 게 무엇일까요? 사탄이 가장 좋아하는 것은 국경선입니다. 너와 나의 이 구분을 나눠버리는 경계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영계는 원래는 원리적 영계권, 본향, 하늘 부모님이 계시는 곳, 이곳만 있는 것이 무형실체 세계였는데 지금의 영계는 층층이 여러 단계로 나누어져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어, 아버님께서는 영계를 십사 차원의 세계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어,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여러분, 사 차원의 세계도 이해가 되세요? 어렵지 않습니까? 사 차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세계가 삼 차원인데 사 차원이라고 한다면 어, 여기서 갑자기 손이 하나 싹 나와야 돼요. 그러면 헉, 그래도 엄청 깜짝 놀랄 거예요. 그게 사 차원인데 그것이 아니라 십사, 야, 도저히 이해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계를 제가 어떻게 이 인간의 말로 표현하는 것은 어렵겠습니다만, 그래도 어, 참부모님의 이 원리의 말씀을 통해서 표로, 이 표로 간단히 정리하자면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부모님을 통해 배웠습니다. 영계는 천국과 지옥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원리적 영계권과 비원리적 영계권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천국, 지옥, 나쁜 일 많이 하면 넌 지옥, 착한 일 많이 해서 넌 천국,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원리적인 영계권과 비원리적 영계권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원리적 영계권은 하늘 부모님께서 창조하신 것이며 하늘 부모님의 자녀라면 누구든지 육신을 벗고 자연스럽게 가는 그 세계입니다. 하지만 비원리적 영계권은 하늘 부모님이 창조하신 영계가 아닙니다. 이거 어, 세상 우리 식구님들 말고 우리 세상 사람들이 착각하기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가, 신이라고 하는 존재가 천국과 지옥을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하늘 부모님에게 있어서 영계권은 뭐밖에 없다고요? 원리적 영계권밖에 없습니다. 저 본향 땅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지옥을 만들었다? 그것은 원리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늘 부모님은 원리적인 것만 행하시고 원리적인 섭리만 하십니다. 그러면 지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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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옥 우리가 그렇게 많이 말하는데 그 지옥이라는 것이 뭐냐? 지옥이라는 것은 그럼 누가 만들었을까요? 사탄이 만들었을까요? 아니죠. 사탄은 창조성이 없습니다. 사탄이 지옥을 만든 것이 아니라 하늘 부모님의 자녀가 아닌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바로 비원리적 영계권입니다. 우리는 모순된 존재라고 원리는 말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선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악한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악행을 일삼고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사람들이 가는 곳이 가장 밑창, 지옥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지옥도 뭐 육 단계로 되어 있다라고도 말씀도 하셨는데, 무튼 그리고 이제 보통의 양심 있는 사람들이 가는 곳이 중간 영계이고요.
그리고 여러 종교인들이 하늘 부모님을 만나기 위해서 막 발버둥 치고 수행하고 노력했던 그 영계권이 종교 영계권입니다. 그리고 우리 하늘 부모님의 씨앗, 핏줄을 가지고 오신 우리 독생자 예수님, 그 예수님으로부터 다시 태어난 영적 부활을 하게 된 사람들이 가게 되는 곳이 그 영계권이 어디라고요? 예. 그 영계권이 어디입니까? 정확히 하셔야 됩니다. 낙원입니다. 낙원. 우리 독생자 예수님께서 성혼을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셨다면 그, 그러면 이제 부모가 되셔서 실체로 모든 인간을 다시 낳아주셨을 텐데 이스라엘 선민과 마리아의 책임 못함으로 말미암아 섭리는 또 연장되고 말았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그 이후에 예수님의 이 십자가 보혈의 은사를 입으신 분들의 그 믿음으로 낙원을 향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낙원의 하늘 부모님이 계시는 것이 아니라 천국, 즉 본향 땅에 계시고 그곳은 하늘 부모님의 자녀만이 가는 곳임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것은 우리가 나중에 좀 더 제가 어, 자세히 이야기하도록 하고요. 우리 축복가정들은 육신의 생을 다 하고 성화를 하시게 되면 어디로 가게 됩니까? 음. 어떤, 우리 장로님 낙원 안 돼요, 낙원 안 돼요. <laughs> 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제가 친절히 화살표를 그어놨습니다. 예. <laughs> 예, 우리 식구님, 음. 바로 원리적 영계권으로 직행입니다. 비원리적 영계권에서 후손들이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나를 구원해 주기를 바라면서 하염없이 기다리셔야 되는 게 아니라 하늘 부모님이 계신 원리적 영계권으로 직행입니다. 하지만 우리 축복가정 식구님들이라도 그런 분 있을 수 있잖아요. 어떤 분 남에게 피해를 주고 또 상처를 주고 혹은 또 부모님의 뜻에 따라서 잘 따라가지 못했다면 그러면 본향으로 바로 가는 것이 아니라 어딜 간다고요? 영계 수련소로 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영계 수련소에 가서 수련을 받고 그 다음에 본향으로 가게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곳은 하늘 부모님의 자녀만이 갈 수 있는 세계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진짜 말도 안 되는 혜택을 받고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혈통이 전환되었다. 이것은 인류 역사상 전무후무한 일이기 때문에 하늘이 보시기엔 그 어느 누구와도 비교할 수가 없는 나의 자녀들이 가장 귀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세상에 보면요, 선한 사람들 많습니다. 저보다도요. 우리 축복가정들보다도 양심적으로 살고 또 착하게 살면서 이 남을 위해서 사는 사람, 저도 이렇게 보면은 어, 꽤 보여요. 야, 참 저 사람이 어, 저 흔히들 말하는 천국 가겠네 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야, 저 사람은 법 없이도 살 사람이야 하는 사람이 있어도 그 사람이 하늘 부모님의 세계로 가기 위해서는 지상에서 축복을 통해 하늘 부모님의 자녀가 되든가 아니면 후손들이 나를 축복을 시켜주기를 기다리든가 두 가지 방법뿐입니다. 하늘 부모님이 이들을 싫어해서 그럴까요? 아니죠. 저리 가라고 해서 그런 겁니까? 아닙니다. 하늘 부모님은 팔십억 인류를 다 모두 다 품고 다 들어오라고 하고 싶으지만, 하고 싶어 하시지만 그곳은 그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가치가 얼마나 귀합니까? 우리는 그 가치를 모르고 살아가기도 합니다. 이것은요, 축복가정의 혜택의 아주 일부분에 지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얼마나 채우라면서 살아갑니까? 에이, 내가 축복가정으로 살아가면서 남들보다 좋은 게 하나도 없던데 뭐. 이렇게 생각하는 식구님들이 있다면 우리는 각성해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진정한 참부모이신, 우리의 진정한 부모님이신 참부모님을 너무도 모르기 때문에 하는 소리입니다. 세상의 것만, 세상의 것과만 비교하면 못 살아 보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니, 왜 이 삶을, 식구님들, 왜 이 삶을, 우리의 귀중한 삶을 세상의 기준에 빗대어서 판단하는 것입니까? 눈알이 한 개만 있는 사람들 속에서요, 눈이 두 개 있는 사람이 마치 비정상처럼 보이는 것처럼 우리가 세상에 목매달 필요가 없습니다. 참부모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진리가 저희를 본향으로 이끈다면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하루하루가 얼마나 그것과 합당하게 살아가고 있는가, 그것만이 우리가 중요한 것이며 우리는 점검해야 합니다. 오늘 악기 권사님께서 효정 간증을 해주셨는데 원래는 제 말씀 끝나고 간단하게 인사 말씀만 하신다고 했습니다. 근데 제가 아 그러지 마세요. 식구님의 이야기를 마음껏 마음껏 나눠야 은혜롭습니다. 라고 제가 단상에 서서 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우리 식구님들의 소리를 더욱더 많이 많이 듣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식구님들께서 어, 세상을 살아가시면서 하늘 부모님을 느끼셨던 거나 아니면 아, 나 참 이거 우리 식구님들하고 공유하고 싶어 하는 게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우리 식구님들하고 같이 공유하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게 제 말씀 매주 매주 듣는 것보다 어떨 때는 더욱더 은혜롭고 더욱더 내 삶에 이렇게 와닿을 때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사랑하는 식구님 여러분, 나는 그 누구보다도 하늘 부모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자녀이다 라는 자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지상에서 하늘 부모님, 참부모님이 바라시는 그 가정의 모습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가, 그것을 생각하시는 우리 모든 과천교회 식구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